삼성 라이온즈의 유망주 투수 황동재, D12. 그의 이름은 아직 많은 팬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경운중과 경북고를 졸업한 뒤 2020년 1차 지명으로 삼성의 선택을 받은 그는 어린 나이에 이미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다. 당시 강속구 파이어볼러로 평가받으며 경북고 1년 선배 원태인과 함께 삼성의 선발진을 이끌어줄 미래의 에이스로 기대되었다. 그러나 그의 프로 생활은 예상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 2020 시즌 황동재는 큰 기대를 안고 1군에 데뷔했지만 첫 시즌의 성적은 예상과는 전혀 달랐다. 평균 자책점 54.00이라는 충격적인 기록은 그의 프로 데뷔가 얼마나 어려웠는지를 잘 보여준다. 이 시즌의 단 한 경기로 인해 그의 커리어는 잠시나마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2021년 그의 상황은 더 악화되었다. 팔꿈치 수술의 여파로 인해 그는 2군에서만 경기를 뛰게 되었고 1군에서의 재기는 요원해 보였다. 그는 단 한 번의 팔꿈치 부상으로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었던 위험 속에 있었다. 그러나 황동재는 포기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이 시기를 자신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삼았다. 2022 시즌 그는 1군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얻었지만 결과는 아쉬웠다. 16경기에서 1승 3패, 평균 자책점 7.06이라는 성적은 그가 여전히 자신감을 찾지 못했음을 시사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동재는 자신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2023 시즌 역시 황동재에게는 도전의 연속이었다. 7경기에서 5패, 평균 자책점 5.00이라는 성적은 그를 1군에서 밀려나게 했고 다시 2군으로 돌아가야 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그의 변화가 시작되었다. 그는 오키나와 스프링캠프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다. 오키나와 스프링캠프에서의 첫 경험은 황동재에게 매우 중요한 시점이었다. 그는 일본 프로야구팀 주니치 드래곤즈와의 연습 경기에서 선발로 나섰다. 그러나 1이닝 동안 2피안타, 4볼넷, 5실점, 3자책이라는 성적으로 부진하며 제구 난조가 여전히 그를 괴롭혔다. 그날의 패배는 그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그에게는 오히려 더욱 강하게 만들기 위한 동력이 되었다. 특히 2월 17일 일본 니폰햄 파이터스와의 연습 경기에서 황동재는 세 개의 몸에 맞는 볼과 함께 1이닝 1피안타, 4사사구, 2실점을 기록하며 또 한 번 실패를 맛보았다. 당시 상대팀 감독이었던 신조 스요시는 진짜 무서웠다. 선수들이 골절이라도 당하면 어쩌려고라며 그의 제구 불안에 대한 걱정을 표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황동재는 자신의 부족함을 깊이 깨달았다.
그날의 경험은 그에게 있어서 쓰디쓴 약이 되었고 이후 그의 투구 스타일과 정신력에 큰 변화를 가져왔다. 오키나와에서의 쓴 경험은 시간이 지나면서 황동재에게 귀중한 교훈이 되었다. 6개월이 흐른 지금 황동재는 더 이상 제구 난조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 오히려 그는 투수로서의 자신감을 회복하고 더욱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올 시즌 황동재는 10경기에 출전하여 1패, 평균 자책점 3.92라는 성적을 기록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다. 비록 5선발 경쟁에서 탈락하며 개막 엔트리에 포함되지 않았지만 그는 2군에서 꾸준히 몸을 만들며 기회를 기다렸다. 그리고 마침내 6월 30일 수원 KT 위즈전에서 5이닝 동안 3피안타, 1사4구, 4탈3진, 1실점의 호투를 펼치며 자신의 실력을 증명했다. 7월 동안 불펜으로만 7경기에 나서 평균 자책점 3.48을 기록한 그는 여전히 자신의 가치를 보여주고 있었다. 그리고 8월 16일 창원 NC 다이노스전에서는 좌완 이승현의 햄스트링 부상으로 인해 선발진의 공백이 생기자 다시 선발로 등판하게 되었다. 47일 만에 선발 등판에서 그는 5이닝 4피안타, 1사4구, 2탈3진, 2실점의 호투를 펼쳤고 비록 승리를 따내지 못했지만 그의 투구는 매우 인상적이었다. 경기 후 박진만 감독은 황동재 선수가 본인의 역할을 충분히 해주며 최고의 피칭을 보여주었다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제 황동재는 제구 불안의 꼬리표를 떼어낸 투수로 자리 잡았고 그가 시즌 10경기에서 내준 볼넷은 단 6개에 불과하다. 경기당 평균 1개가 되지 않는 볼넷 수치는 그의 제구력이 얼마나 개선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이다. 박진만 감독은 황동재가 오키나와에서 많이 느꼈던 것 같다. 일본 팀과의 경기에 나선 이후 본인 스스로도 많은 준비를 한 것 같다. 오키나와에서의 투구가 그의 전환점이 되었다라고 평가하며 그의 발전을 칭찬했다. 또한 황동재는 불펜에 있다가 오랜만에 선발로 나왔는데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앞으로 더 기대가 된다. 레예스가 부상으로 빠져있는데 단비 같은 존재다라고 덧붙였다. 황동재뿐만 아니라 삼성 라이온즈의 다른 젊은 투수들 역시 일본 스프링캠프에서 많은 것을 배웠다. 삼성은 일본 팀과의 연습 경기를 통해 젊은 투수들의 가능성을 확인하는 데 주력했다. 박건후, 최채흥, 홍원표, 김서준, 이승민, 좌완 이승현, 이호성, 최하늘 등 여러 젊은 투수들이 기회를 부여받았으며 이들 모두가 이번 시즌을 통해 많은 성장을 이루었다. 특히 최채흥은 시즌 출발이 늦었지만 최근 불펜에서 쏠쏠한 활약을 하고 있으며 이승민과 이호성은 기복이 있지만 팀 사정에 맞춰 선발과 불펜을 오가고 있다.
좌완 이승현은 부상으로 인해 시즌 내 복귀가 불투명하지만 선발 전향 첫 시즌에서 훌륭한 피칭을 보여주며 박진만 감독의 신뢰를 받았다. 이처럼 삼성 라이온즈의 젊은 투수들은 이번 시즌을 통해 자신들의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었다. 이들은 단순한 유망주를 넘어 팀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자산으로 성장하고 있다. 삼성 라이온즈의 젊은 투수들이 이번 시즌을 통해 얻은 경험과 자신감은 앞으로 팀의 미래를 더욱 밝게 할 것이다. 박진만 감독은 우리가 일본 스프링 캠프 기간 동안 일본 팀과 경기를 많이 했다. 매일 지니까 욕도 많이 먹었다라고 회상하며 웃음을 지었다. 그러나 그는 이러한 경험이 젊은 선수들의 성장의 토대가 되었음을 강조했다. 일본 팀은 대부분 주전 선수들이었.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제안을 공유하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친구나 친척들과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제가 계속해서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동기가 됩니다. 항상 여러분께 가장 멋지고 흥미로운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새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시 감사합니다. 항상 기쁨과 행복을 기원합니다.